자, 그런데 페흐너보다는 조금 늦지만 페흐너 같은 연구를 했던 사람이 바로 분트라는 사람입니다. 분트는 의학 공부, 자연과학 공부를 했던 사람인데요. 이 분트는 심리학 실험실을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게 천팔백칠십구 년이에요. 라이프치히 대학에 제가 좀 찾아보니까 어, 대학 측에 연구실을 요청했대요. 내가 새로운 연구를 할 거다. 그랬더니 대학에서 네 무슨 연구하는데? 그랬더니 아, 나는 인간의 정신과정에 대한 연구를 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제 대학 측에서는 야, 그딴 거 하지 마. 뭐 우리 연구실 없어. 그러니까 좀 무시했나 봐요. 그러니까 이 분트가 학생 식당으로 쓰는 데를 이제 좀 이렇게 어떻게 얻어가지고 거기다가 실험실을 차렸다고 해요. 어쨌든 인류 역사에서 첫 번째 심리학 실험실이 생긴 게 천팔백칠십구 년입니다. 그런데 이 심리학 실험실을 처음 만들었던 분트가 자신의 저서에서 나는 이제 대중에게 새로운 시도를 소개하고자 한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심리학자들이 우리 아버지가 누구냐? 야, 페흐너다. 야, 분트다. 논쟁이 한참 붙다가 페흐너는 나는 철학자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분트가 나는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거야 라고 한 선언을 붙잡고 이 분트가 우리 아버지다. 그래서 심리학의 창시자를 이 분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분트가 이제 심리학을 시작했던 그 시기는 천팔백칠십구 년 라이프치히 대학의 실험실을 만든 그때로 되는 거죠. 그래서 철학적 심리학과 과학적 심리학의 구분이 바로 여기서 갈라지는 겁니다. 똑같이 인간의 정신세계에 대한 연구를 했더라도 여기에서는 사변적으로 했다면 여기에서는 과학적으로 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여러분, 심리학의 시작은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상담이나 뭐 이제 이런 뭐 스포츠 심리, 범죄 심리나 어떤 인간의 뭔가 마음에 대해서 연구하고 이걸 응용하는 그런 쪽이 아니라 어, 정말 별로 관심이 없는 지금 사람들한테는 인식론이라는 철학적인 주제를 과학적으로 접근하면서 생겨났다. 그래서 심리학의 메인은 뭐냐? 심리학의 주류는 인간의 정신 과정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 차 때 다루게 되겠지만 인지심리학, 생리심리학, 요 부분이 심리학에서 가장 핵심을 차지하고 있고요. 네. 그게 이제 심리학의 시작에 사람들의 기대와 좀 다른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심리학은요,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과학적으로 접근하려는 학문이다. 과학이란 얘기를 갖다 쓰면서부터 이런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이라는 거는 원인과 결과를 밝혀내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렇죠? 근데 과학의 대상이 물질이었을 때는, 자연현상이었을 때는 인과관계가 있다, 모든 현상에는 원인이 있다라는 결정론이 크게 거부, 거부감이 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거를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한다고 해보니까 사람의 마음과 행동에도 원인이 있답니다.
그냥 여러분이 되게 아무런 의미 없는 것처럼 한 행동에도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드는 생각은 그럼 자유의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어. 여러분이 오늘 누구를 만났든지 여러분이 오늘 무슨 말을 했던지 그것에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자유의지가 아니라는 거죠. 극단적으로 보자면. 그래서 물론 심리학자들은요, 논쟁하지 않습니다. 논쟁을 하더라도 연구를 가지고 논쟁해요. 다시 말해서 이게 맞다 틀리다 이런 얘기 하지 않고요. 자기가 맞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연구를 보내, 연구를 진행해서 결과를 내놓습니다. 그럼 이걸 반대하는 사람들은 목소리 크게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 그걸 반박하는 또 연구를 내놓죠. 이 논쟁만을 직접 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심리학 공부를 하실 때 결정론과 자유의지에 대한 논쟁을 하는 글을 접하실 기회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계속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저 사람이 우울한 게 원인이 있고, 그래 내가 그 원인을 찾아서 저 사람을 우울하지 않게 도와준다면 저 사람이 그럼 자유의지는 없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이 결정론과 자유의지의 문제는 과학이라는 방법론이 인간에게 적용되면서 이제 초래가 된 건데요. 어, 극단적으로 보자면 많은 심리학자들은 과학이라는 명제하에서, 학문이라는 명제하에서 법칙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상당히 많이 이제 치우쳐져 있습니다. 결정론 쪽으로요. 이거는 굳이 심리학자뿐 아니라 뭐 오히려 생물학자들한테는 더 강하게 그런 주장들을 들을 수 있어요. 요즘에 뭐 게놈 프로젝트, 뭐 또 뭐 워낙 유전자, 뭐 요즘에는 후성 유전학부터 시작해서 워낙 많은 얘기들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런데요. 자, 그런데 이 결정론과 자유의지 논쟁에서 결정론으로 이해되기 어려운 현상 중에 하나가 의식입니다. 의식. 요즘에는 그래서 개론책에도 요 의식 파트가 따로 들어가 있어요. 우리도 이제 수업 중에 한 시간을 요 의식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자, 의식은 이겁니다. 어, 제 노트북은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어쩌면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저장해 놓은 자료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제 머릿속에도 많은 정보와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도 노트북은 어떤 거를 요구하면, 어떤 지식을 요구하면 거기에 맞는 지식을 저한테 주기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떤 걸 물어보시면 저도 제 머릿속에서 정보를 찾아서 여러분한테 드리기도 하겠죠. 그런데 결정론적인 입장으로 봤을 때는 인간이나 기계나 별 차이가 없다는 주장이 되는데, 인간과 기계를 구분짓는 게 바로 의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떤 거냐? 저 노트북은 자기가 뭘 아는지 모르는지를 모릅니다. 근데 저는 제가 뭘 아는지 모르는지를 알아요. 다시 말해서 쟤도 지식이 있고 나도 지식이 있는데 쟤는 자기가 지식이 있다는 걸 모르고 저는 제가 지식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게 바로 의식이에요. 음, 그래서 이것이 어떤 결정론으로 치우쳐져가는 현대과학에서 조금 새로운 접근이 아니냐. 물론 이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얘기로 돌아가서요. 천팔백팔십구 년 분트가 라이프치히 대학의 심리학 실험실을 처음으로 만들었던 이때부터 현대심리학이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현대심리학이 지금 이천십사 년이니까 대략 한 백사십 년이 좀 안 됐죠. 그렇죠? 그러니까 심리학은 굉장히 신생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뿌리는 아주 오래됐지만 현대심리학은 역사가 얼마 되지 않은 학문입니다. 자, 심리학 초기 역사 중에서요, 논쟁이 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살펴드리겠습니다. 구조주의와 기능주의의 논쟁이 있습니다. 분트의 제자였던 티치너가 인간의 정신과정을 알기 위해서는 그 정신과정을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최소 단위로 분해해야 된다. 인간 정신의 그래서 구조를 밝혀내야 된다 라고 주장했던 흐름이 구조주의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반적으로 자연과학자들이 어떤 복잡한 현상을 접근할 때 쓰는 방법이 분해입니다. 분석, 분해. 그래서 생물학에서도 최소 단위를 찾으려는 노력들이 결국에는 세포와 디엔에이로 가는 거고요. 물리학자들도 최소 단위를 찾으려는 노력들이 결국에는 원자, 뭐 이제는 아원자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가장 작은 소립자 이런 걸로 들어가죠. 그런 것처럼 분투, 아니, 분트의 제자였던 티치너도 인간의 이 복잡한 정신 과정을 알려면은 있는 그대로 알기 너무 복잡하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최소 단위를 찾자. 그래서 인간 정신의 구조를 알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티치너에 반대했던 제임스라는 사람은 야, 눈에 보이는 물질은 구조를 알 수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 과정은 네가 어떻게 분석할래? 그래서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야. 그것을 분석하지 말고 그것의 기능을 보면 돼. 그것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이런 기능이 잘못됐을 때 어떤 문제가 벌어지는지. 그래서 아이의 정신기능과 성인의 정신기능과 정상인의 정신기능과 정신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정신기능이 어떻게 다른지를 보면은 그것이 바로 인간의 정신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과학적인 방법이야. 이렇게 이제 얘기했던 사람이 제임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심리학에서는 티치너와 제임스가 아주 논쟁을 했습니다. 인간의 정신과정을 어떻게 연구할 것이냐. 자, 그런데 유럽에서 특별히 심리학의 어떤 지각 파트, 우리가 이제 좀 이따가 하게 될 이 감각과 지각 파트, 그 지각 파트에서는 구조주의자들은요, 지각 현상도 역시 분석해야 돼 라고 얘기를 했다면, 게슈탈트 심리학자들은 분석해서 알 수 없는, 분석하지 않고도 혹은 알 수 있는 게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어떤 걸 지각할 때 그걸 분석해서 보는 게 아니야. 있는 그대로 의미 있는 형태를 지각하는 거야 라고 했던 사람들이 게슈탈트 심리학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자면 미국에서는 구조주의와 기능주의 논쟁이 있었고 유럽에서는 게슈탈트 심리학자들과 구조주의자들의 논쟁이 있었습니다. 특히 게슈탈트 심리학과 구조주의자들의 논쟁은 지각 파트, 지각 현상에 국한해서 이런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참고로 이제 게슈탈트 심리학자들 중에 일부가 이 차 대전을 겪으면서 미국으로 상당히 많이 건너오게 됩니다. 어, 사실 지금은 세계 학문의 중심이 뭐 미국이라는 데는 이견은 없죠. 그럼 왜 언제부터 미국이 그렇게 학문의 중심이 됐느냐? 히틀러 때문이기도 하고 히틀러 덕분이기도 하죠. 미국에서 봤을 때는. 히틀러가 유럽에 있는 유대인 사람들을 이렇게 핍박을 하면서 정말 수많은 유대인들이 영국과 미국으로 건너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학문한다, 그럼 다 유럽으로 갔는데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많이 넘어가서 미국으로 많이 건너왔죠. 게슈탈트 심리학자들도 유태인들이 많았는데요. 이 차 대전 때 거의 다 미국으로 건너왔습니다. 근데 미국으로 건너와서 이제 자신들의 활동 영역을 많이 넓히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중에 일부가 우리가 뒤에 살펴보게 될 사회심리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을 이제 개척하기도 한 그런 역사가 좀 있습니다. 자, 천팔백구십육 년 프로이트가 정신분석이라는 용어를 처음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육 년은 프로이트가 최면을 포기하고 자유연상이라는 기법을 처음으로 쓴 해입니다. 그게 두 가지가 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있었기 때문에 이 천팔백구십육 년을 정신분석의 시작이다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 프로이트는 어, 사람들한테 당신이 알고 있는 가장 유명한 심리학자가 누굽니까? 라고 했을 때 항상 일 등으로 나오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프로이트는 엄밀하게 말하자면은 이제 의사, 의학을 공부한 사람이고 실제로 환자를 치료하려고 했던 사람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이트는 대부분의 의사들처럼 생물학적인 접근을 한 것이 아니라 어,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억눌린 마음, 이런 것들에 접근을 했기 때문에 심리적인 이론화를 많이 했고요. 이제 그것이 결국에는 이제 심리학이라는 큰 틀 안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은 현대 과학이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실 맞지 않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프로이트가 봤을 때는 좀 억울하기도 한데요. 지금 현대과학의 기준은 칼 포퍼의 반증 가능성이라는 기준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떠한 사실을 틀렸다고 증명할 수 있어야, 반증할 수 있어야 그것이 과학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그런데 프로이트의 정신분석과 칼 막스의 공산주의 이론은 그 이론 자체가 틀렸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는 장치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그래서 여러분이 공산주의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이제 공산주의는 이제 끝났다. 공산주의는 그 이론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지금 수많은 공산주의 국가들이 공산주의라는 걸 버렸지 않느냐. 그러니까 공산주의는 끝난 거다. 칼 막스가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칼 막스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니, 내가 얘기했던 공산주의가 실제로 이 세계에서 완벽하게 구현된 적이 없어. 사실은 그 자체에 니네들이 문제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것이 제대로 구현된다면 이건 충분히 가능한 거야. 그리고 아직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나지 않았던 대한민국, 남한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자본주의가 충분히 무르익지 않았어. 자본주의가 무르익어서 지배계층과 피지배층 사이에 간격이 커지면은 반드시 공산혁명이 일어날 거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프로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이트는 실제로 그런 얘기를 했다죠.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도 당연히 자기를, 자기 이론이 맞다라고 하는 거고, 자기 이론에 대해서 극렬하게 반대하는 사람들도 사실은 자기 이론이 맞으니까 자기 이론이 맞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람이다. 다시 말해서 그런 거죠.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어? 쟤네들이 저렇게 내 이론이 틀렸다고 하는 거는 사실 그만큼 내 이론이 사실은 맞다는 거야. 근데 그게 하도 충격으로 다가오고 하니까 니들이 거부하는 거지. 이런 식의 논리를 펼치기 때문에 칼 포퍼는 정신분석과 공산주의 이론은 과학이 아니다라고 내쳐버렸어요. 그런데 칼 포퍼가 언제 이 주장을 했느냐? 이십 세기 들어와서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있었던 정신분석 사실은 억울하겠죠. 과학 기준이 먼저 생기고 자기가 이론을 한 게 아니라 나 한참 이론을 만들고 있었어. 누구처럼? 어, 다윈의 방법론처럼. 음, 혹은 어, 그 물리학의 아버지 어, 뉴턴의 방법론처럼. 쉽게 말해서 객관적인 팩트를 모아서 어떤 하나의 결론을 내리는 귀납법적인 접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더 이상 귀납법이 과학의 방법이 아니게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쨌든 이 현대과학에 지향하는 심리학자들이 봤을 때는 이거는 통계적으로 검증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이 아니야. 이렇게 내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그래도 심리치료 파트에서는 정신분석을 빼놓고는 심리치료는 시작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신분석이 심리치료의 첫 번째 이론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정신분석이 심리치료에서는 쓰이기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는 제가 넣습니다. 근데 이거는 심리학자들이 봤을 때는 좀 논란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다시 우리 좀 미국으로 건너보죠. 미국에서는 심리학이 시작된 이후에 인간의 정신과정을 알기 위해서 가장 최소 단위를 분석해야 되느냐, 구조주의. 야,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최소 단위를 분석하냐? 그냥 정신의 function을, 기능을 연구하자. 이렇게 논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논쟁들에 대해서 천구백십삼 년 행동주의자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야, 너네 다 틀렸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게슈탈트 심리학 너네도 그렇고 구조주의 기능주의 너네 다 틀렸어. 니네들이 이렇게 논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은 니네들이 관심 갖고 있는 대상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을 그렇게 계속 연구한다고 하면은 항상 우리는 논쟁할 수밖에 없고 그것은 과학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철학임을 자인하는 거야. 그럼 너는 뭐 하자고 하는데 사람들이 물었어요. 야, 심리학이 정말 과학이 되려면 눈에 보이는 행동만을 연구해야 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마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마음은 존재하지만 존재하는 마음을 증명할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이 드러난다고 생각되는 행동을 연구하자는 거죠.
음. 여러분, 과학자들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현상, 증명 불가능한 현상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뭐 일례로 과학자들 중에서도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사후세계를 믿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이 그 사후세계를 자신들의 신앙의, 신앙을 학문의 영역으로 가져오지 않습니다. 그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증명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행동주의자들은 마음을 부정한 게 아니에요. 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 마음은 분명히 존재하는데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으니까 눈에 보이는 과학적으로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행동만을 연구하자고 주장했던 겁니다. 이게 바로 행동주의예요. 그래서 행동주의는 구조주의와 기능주의를 반대하면서 야, 의식, 의식의 구조, 의식의 기능이 있다는 얘기하지 말고 눈에 보이는 행동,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행동주의의 핵심 원리가 바로 근접성입니다. 근접성. 이 근접성은 뒤에서 이제 수반성과 함께 좀 살펴볼 텐데요. 자, 행동주의의 창시자는 아니에요. 행동주의의 거장입니다. 누가? 스키너가. 행동주의의 창시자는 왓슨입니다. 그런데 이 왓슨은 행동주의자의 선언이란 걸 해서 행동주의의 창시자로 인정을 받기는 했는데 사실은 학문적으로는 많은 성과를 남기지 못했을 뿐더러 사실 학문적으로 성과를 남기기도 전에 학계에서 쫓겨났어요. 학계에서 왜 쫓겨났냐 하면은 제자랑 바람을 피웠거든. 그러니까 이제 지금 같은 세상에서는 뭐 그게 무슨 문제가 되냐, 그 사람 뭐 사생활인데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이십 세기 초 미국 굉장히 보수적이어서 예, 제자랑. 근데 그 와이프도 제자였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자기 이제 제자랑 연애를 해서 결혼을 했는데 이제 다른 학교 가서 또 젊은 아가씨를 보고 또 이렇게 연애 이렇게 해서 학 잘렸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광고 회사에 들어가서 왓슨이 이제 광고에다가 심리학적인 원리를 많이 적용을 해서 광고 심리학에 보면은 이제 왓슨의 이름이 좀 나오는데 사실은 그거 말고는 행동주의자로서 큰 업적을 남기지 못했고요. 그 왓슨이 떠난 자리에 스키너라는 사람이 혼자 공부를 해서 스스로 행동주의자가 돼서 엄청난 업적을 많이 남겼죠. 자, 그리고 유럽에서는요, 삐아제가 요 천구백십삼 년 이후에 이십 년, 삼십 년경에 나타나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삐아제는 원래 동물 행동학자였어요. 동물학자, 동물 행동학자가 아니라 동물학자, 동물을 연구하는, 연체동물을 연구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삐아제가 그 관심이 동물에서 인간의 정신과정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아이들을 대상으로 어, 처음에 지능 연구에 참여하다가 아이의 인지 발달을 연구하게 됐죠. 그런데 천구백 대략 이십 년대, 삼십 년대 이때는 심리학의 중심이 유럽에서는 뭐 전쟁한다고 정신이 없었고 심리학의 중심이 미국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행동주의가 어, 심리학계를 좀 장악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아이의 정신과정을 연구하던 삐아제는 크게 주목받지는 못했어요. 그런데도 나름대로 꾸준하게 여러 가지 이론을 펼쳐갔던 거죠.
행동주의가 대략 크게 보자면 반세기, 짧게 보자면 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심리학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왜? 행동주의의 주장이나 논리는 굉장히 명확했거든요. 심리학이 과학이 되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행동만을 연구해야 된다. 그래서 심리학의 원리는 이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눈에 보이는 행동만을 연구하자 모든 것이 간단하고 명료하게 이론화, 법칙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환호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연구하지 않는 행동주의자에 대해서 불만을 가졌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 마음이 눈에 있는데 이거 뭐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고 연구하지 않는 거는 이건 좀 웃기다. 그래서 끊임없이 마음을 증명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드디어 그 사람들의 노력이 육십육 년에 빛을 발합니다. 육십육 년에 어떤 실험이 있었느냐? 우리가 이제 뒤에서 학습심리학 때 살펴보겠지만 레스콜라라고 하는 겁없는 대학원생이 마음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실험으로 증명하게 됩니다. 그게 수반성 논쟁에서 아주 획기적인 실험이었는데요. 그래서 행동주의의 독단을 무너뜨리고 행동만을 연구해서는 안 된다. 마음도 고려해야 한다. 라는 주장이 힘을 얻게 된 게 육십 년대부터 힘을 얻게 되면서 사실은 이때부터 다시 그동안 마음을 연구했던 피아제의 연구도 다시 미국에서 좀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논쟁이 육십 년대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인간주의라는 새로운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치료 분야에서는 정신분석, 실험 분야에서는 행동주의. 요 정신분석과 행동주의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인간주의였는데요. 행동주의에 반대한 이유는 야, 너네는 심리학을 한다고 하면서 맨날 동물 데려다가 개, 고양이, 쥐 데려다가 뭐 전기자극 주고 먹이 주고 이런 거 실험하는데 야, 이게 무슨 우리가 동물학이냐, 심리학이지. 심리학이면은 인간을 연구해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정신분석하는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까지도 그 마음속에 통제하기 어려운 공격성, 성적인 추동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마치 모든 사람을 병리적인 어떤 존재로서 가정을 하는 자체가 못마땅했던 겁니다. 야, 사람을 연구하려면 왜 마음 아픈 사람만 연구하냐? 마음 건강한 사람도 연구하자. 그래서 동물이 아닌 사람, 정신장애가 있는 사람만이 아닌 건강한 사람, 일반적인 사람, 일반적인 인간을 연구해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바로 인간주의입니다. 보통 어떤 책에는 인본주의라고 표현을 하죠. 근데 예전에 저 석사 다닐 때 은퇴하신, 지금 은퇴하신 교수님이 음, 인본주의라는 표현이 이제 일본식 표현이다. 어, 그래서 인간주의라고 하는 게 이게 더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다음부터 저도 인간주의라고 쓰는데요. 아무튼 휴머니즘이 요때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메슬로와 이제 로저스가 중요한 거 기여를 했는데요. 치료 분야에서는 로저스가 인간주의 치료로 이제 유명해졌죠.
자, 그래서 요 육십 년대 이후로 큰 틀의 변화가 없다가 드디어 이제 이천 년대 들어와서 긍정심리학이라는 새로운 흐름이 생깁니다. 긍정심리학은 어떤 전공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어떤 분들은 어, 선생님 저는 뭐 대학원 가서 긍정심리학 전공하고 싶어라고 말씀하시는데, 긍정심리학은 하나의 전공이 아니라 연구의 방향을 의미하는 겁니다. 연구 주제. 그래서 인간의 어떤 부정성, 인간의 어떤 약한 모습, 어, 인간의 나쁜 모습, 이런 것들만 그동안 심리학자 너무 많이 연구했다. 치료 분야에서는 불안과 우울을 없애려고 하는데 주목을 했고, 사회심리학도 편견, 고정관념, 어? 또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다들 도와주지 않으면 나도 그냥 도와주지 않고 가버리는 인간의 어떤 부정적인 측면에 연구를 했다면, 이제는 심리학이 행복으로 갈 수 있는, 그래서 심리치료에서도 우울과 불안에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감사를 증진시키고 이 사람에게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 사회심리학 연구도 이제는 왜 사람들이 서로를 돕지 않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사람들이 서로를 잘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을 연구하자라는 게 이제 긍정심리학입니다.